안녕하세요. 그레이스그린팜입니다. 저희 농장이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하나 오픈했습니다. 그래서 참 기쁘고요. 또 여러분에게 저희 유러피안 샐러드 쌈 채소를 소개도 시켜드리고 싶고, 또 여러분에게 저렴한 가격에 또 맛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벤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 검색창에 그레이스 그린팜이라고 찍고 또 들어가서 댓글 좀 남겨주시고 또 이렇게 메시지를 주시면 50%의 이벤트에 참여하는 걸로 생각하고 저희가 최상의 좋은 유기농 그 유러피안 채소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먹는 것이 이 로메인이죠. 정로메인, 예, 로메인인데 로메인도 이렇게 먹기 좋게끔 잘 자라났습니다. 이것도 이번에 세트 속에 들어갑니다. 그 레드 로메인보다도 그린 로메인은 더 식감이 좋습니다. 더 아삭거리고 더 우리가 먹을 때 굉장히 행복감을 느낄 만큼 좋은 맛을 내고 식감을 내는 그 로메인입니다. 그래서 하나 뜯는 소리도 굉장하죠. 이게 뜯을 때도 굉장한 그 상쾌함을 줍니다. 이것은 아직 우리 이번 세트에는 안 들어갔는데요. 이것도 로메인입니다. 로메인인데 이것은 좀, 예, 전혀 다른, 예, 이것은 로메인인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겁니다. 그래서 식감도 좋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즐겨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을 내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번에 우리가 이제 줄기채소 궁채라도 하고 이 줄기채소도 함께 여러분의 그 드리는 세트 메뉴 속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레드 프릴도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샐러드 속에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. 예, 아마 저희가 요리 프로그램을 할 겁니다. 샐러드, 이 많은 샐러드를 가지고 다양하게 요리 프로그램을 할 거고, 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긴 그러는데 여러분이 조금 코로나가 풀리면 저희 농장에서 샐러드 만드는 그런 대회도 갖고 싶습니다. 그래서 한 15가지나 20가지의 샐러드를 놔두고 다양하게 본인들이 선택해서 샐러드를 연출한다면 그 중에서 좋은 작품들도 나오면 또 영상으로 유튜브에 올리기도 하고 또 상품도 드리겠습니다. 그런 계획을 제가 갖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농장에 이거는 케일인데 전혀 벌레가 먹지 않았습니다. 이건 지난해 겨울에 미생물로, 토착 미생물로 농장 자체를 다 땅이 최대한 좋을 수 있도록 만들어서 심어서 그런지 굉장히 파워풀하게 이렇게 자라나서 깨끗한 케일이 이렇게 자라나고 있습니다. 예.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채소들이 고소하고 부드럽고 좋지만 약간의 쓴맛이 우리에게 식욕을 돋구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치커리가를 조금 집어넣어서 먹은다면 굉장히 좋겠죠. 그래서 아마 우리 농장에 라디초를 많이 키웠는데 이 라디초를 여러분에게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자라나면 그렇게 드리기를 원합니다. 예, 그 다음에 이것은 그거죠. 예, 레드러시안입니다. 레드러시안도 이 케일하고 똑같은 그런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모양이 좀 이쁘죠? 예, 같이 넣어서 먹으면 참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것은 브로콜리입니다. 예, 보통 브로콜리는 이렇게 동그란 덩어리로 돼 있는데 이런 잎 브로콜리는 똑같은 성분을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우리가 먹기에 편하고 식감을 얻고 그런 좋은 브로콜리입니다. 그래서 이 브로콜리도 이번에 세트 메뉴 속에 들어갑니다. 예. 그 다음에 저쪽에 그린 프릴이 있네요. 그린 프릴. 그린 프릴은 보기에도 아름답지만 그 샐러드나 약간 겨자과입니다. 그래서 이 회도 많이 먹고 겨자같이 그렇게 독하지는 않지만, 그래서 항상 그 부드러운 이 샐러드만 먹을 게 아니라 그린프리를 같이 집어넣어서 먹는다면 좋은 그런 식감을 얻겠죠. 예. 그 다음에 이것은 적근대입니다. 적근대도 우리가 자주 먹어주면 우리 몸이 피가 맑아지고 붉은색이 참 여러 가지로 좋은 영향을 줄 것입니다. 예. 그리고 저희 농장에 또 하나의 선물 보여드릴 게 있는데, 이것은 예, 화면에 보면 뿌리채소예요. 뿌리 치커리입니다. 뿌리 치커리인데 이것도 여러 가지 영양소를 가지고 있고, 이제 뿌리가 점점 커지면 예, 그 뿌리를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치커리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저희 농장에 그 아이스플랜드라는 나미브 사막에서 자라나는 그 아이스플랜드가 있습니다. 이것은 블러드 세포가 풍성해서 우리 몸에 굉장히 좋고 또 당뇨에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이 아이스플랜드도 이제 좀 더 자라나면 우리가 다양한 그 세트 메뉴 속에 들어갈 것입니다. 그래서 저희는 뭐 새싹보리도 들어가고 귀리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로 해서 15가지 정도 아니면 뭐 한 2개 정도 더 추가를 해가지고 허브가를 추가해서, 그러니까 15가지 정도를 한 세트로 해가지고 예, 여러분에게 항상 공급하고 이렇게 드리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그레이스그린팜에 예, 여러분이 들어오셔서 좋은 식재료를 얻는다면 여러분의 식단이 풍성해지고 또 좋은 채소를 먹을 때 우리 몸이 자연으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식재료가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희 것은 전부 전혀 농약하지 않고 그 다음에 영양제도 주지 않았습니다. 예, 단 하나 땅에 토착 미생물로 키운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희 농장에 저 멀리 보면 비닐하우스들이 씌워졌죠. 오늘 비 오는 날이어서 그래요. 그것은 우리 농장에는 비가 산성비가 내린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비 맞는 것도 그렇게 야채에게 좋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저렇게 터널 비닐을 해가지고 또 이거 키우고 있죠. 그래서 이 다양한 것들을 언제나 여러분에게 공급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좋은 댓글들을 달아주신다면, 또 필요한 채소들을 찾는다면 제가 또 있는 한 공급해서 여러분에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유러피안 이 채소를 가지고 다양한 샐러드로 그레이스그린팜 그 요리 채널이 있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 오후에 촬영하고 또 여러 사람이 또 와서 함께 먹고 이럽니다. 그래서 혹시 동참하실 분들은 또 메시지를 주고 댓글을 남기면 또 적절한 시간에 그렇게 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언제나 부족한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은 것들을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신다면 좋은 채소를, 특히 건강한 채소들을 여러분에게 드리기를 원합니다. 늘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. 오늘은 15가지 샐러드를 준비해서, 샐러드 쌈 채소를 준비해서 여러분에게 데일리 샐러드 쌈 채소 50% 할인하는 것을 영상을 찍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